왔어 지금 이 순간. 운수야 왔어 지금 이 순간. 그 여기는
카페 입구야, 여기가?
카페 입구가, 여기 카페 입구가 웃긴 게 한, 한층 내려가야 된다. 우와, 엄청 이쁘네. 우와, 엄청 이쁘네. 이야, 뭐야 여기? 이야,
오, 기가 막히네.
뭐 이거 이거를
이야, 진짜 대박이다.
우와, 우와. 자, 이 층 올라가 보자고. 이 층. 야, 이 층이 더 미쳤네. 바다가 이렇게 보이고, 야, 와, 진짜 너무 이쁜 거 알아요?
기가 막히네.
너무 이쁘지 않아요?
아, 진짜 대박이네요.
야, 여기에서의 당신은 더더욱 아름답네. 마스크 쓰고 있는 당신은, 야, 이거, 이거 코쟁이, 이거, 이거 제주도에 하, 돌 하루만. 그러면 중요한 거는 커피를 한번 먹어볼게. 커피 맛은 어떤지 봐봐요. 맛있어. 근데 고소해, 고소해. 근데 나는 이 분위기 빨이 미친 것 같아, 여기는. 그래서 되게 핫한 것 같아.
크로플입니다, 크로플.
한 입 줘보세요. 저 뭐 이게 달걀이.
아,
어우,
과감하게.
과감해. 아유. 자, 자, 한 입.
자, 아, 진짜 맛있겠다. 음, 대박. 끝나, 끝나.
어, 너무 맛있어.
이야. 오, 진짜?
어, 와, 아, 나 진짜.
제?
내가 왜 이렇게 말하는지 알겠지?
음, 진짜 맛있다.
그지? 어, 어, 어.
바삭바삭.
내가 여기를 분위기만 좋다고 말해서 미안해. 맛이 또 기가 막히네. 이...
하나 더 할래요?
아, 좀 먹어야죠. 나 이거 원래, 와, 한 잔 더 줘요.
음, 커요. 아,
아, 막 가기 시작해서 막 사람들이 와.
그냥 먹어. 향해야 맛있는 거야. 백야 아인슈페너.
어, 드셔보세요.
음, 음.
딱 봐요. 되게 이쁘지 않아요? 이 뒤가? 내가 아니라? 이 뒤가?
아니 바다 맨날 강릉에서 보신다면서요.
그까이 거 뭐. 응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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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라.
그까이 거라고 하시더니.
야, 많이 달라. 이게, 이게, 아, 경포를 무시하는 게 아니에요. 나 경포인이기 때문에 지금, 아, 경, 경포 상당히 아,